오늘 7장과 8장 말씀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역대상 말씀을 묵상하고 있는데 열왕기상과 역대상을 우리가 비교한다고 한다면 딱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역대상은 혼내는 책이다. 왜 그러냐면 남유다가 멸망할 때 왜 멸망당했는지 그 이유를 설명해 주는 것이 열왕기 상하의 책입니다. 열왕기 책입니다. 그래서 우상 숭배를 하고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내가 너희를 심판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혼내는 책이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역대기는 이 혼내는 책이 아니라 달래는 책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제 포로 생활을 하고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회복하고 그리고 그 정체성을 회복하는데 사실은 너무나도 힘들고 그리고 초라한 그런 상황 가운데 있었던 것입니다. 솔로몬 성전의 영광하고 비교할 수 없는 너무 초라한 성전을 다시 재건을 했고, 그리고 사람들의 정체성이나 그런 것들도 너무나도 약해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달래면서 소망을 주기 위해서 내가 너희를 택한 백성이다. 너희가 아무리 초라하고 연약해 보이고 지금 이 성전도 아무리 초라해 보일지라도 내가 그 성전 가운데 있고 그리고 너는 하나님이 택한, 내가 택한 그런 백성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는 책이 바로 역대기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이 역대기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소망을 발견할 수 있기를 바라고 그 소망을 가지고 오늘도 승리하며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이 7장, 8장뿐만 아니라 역대기에 나오는 이 사람들의 이름을 보면서 두 가지 관점으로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내가 포로로 다시 돌아왔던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이 사람들의 이름, 족보를 보면서 어떤 마음을 가질까? 한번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의미 없이 사람들의 이름을 읽을지 모르겠지만 포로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족보를 읽고 이 사람들의 이름을 다시 기억할 때 그들 가운데는 뭔가 흥분된 그런 마음이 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들이 이렇게 많이 있었구나. 그리고 이 하나님이 택한 이 백성들이 이렇게 이어져 왔고, 그리고 우리가 지금 다시 돌아와서 성전을 재건하고 그 하나님을 향한 그 신앙을 회복하고 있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할 때 아마 감격스러웠을 것입니다. 우리 교회 우리 성도님들, 우리 장로님들이나 그 이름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이름을 생각할 때 그분들이 이 교회를 위해서 수고하고 애쓰고 헌신하고 했던 그것을 생각하면 아마 감동이 될 겁니다. 우리 교회 권사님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권사님들이 우리 교회를 위해서 흘렸던 그 눈물, 그 이름 하나만 딱 들어도 그분이 그렇게 열심히 기도하고 헌신하고 식당에서도 봉사하고 이런 걸 생각을 하면 이 교회가 세워져 있다는 것이 정말 그냥 된 것이 아니구나. 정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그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임해서 세워진 것이구나 라고 하면서 우리 자신도 다시 힘을 얻을 것입니다. 그런 것처럼 이 역대기에 나오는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들을, 포로 후에 돌아왔던 그 사람들이 이 이름들을 읽고 있다고 한다면 그 의미는 전혀 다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여기 있는 이 지파들의 한 사람 한 사람 이름을 보면서 아, 우리 아버지였지, 우리 할아버지였지 라고 하면서 그 할아버지, 우리 아버지, 우리 조상들, 우리 지파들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렇게 살아왔는데 우리가 지금 초라하고 우리가 연약해 보이지만 우리가 다시 힘을 내자. 다시 한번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답게 한번 재건해보자. 일으켜보자. 아마 그런 마음 갖지 않았겠습니까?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도 감정이입을 한번 해봐서 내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이 내용들을 읽어본다고 한다면 이 안에서 의미 없는 이름들을 계속해서 읽어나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하셨구나. 하나님께서 이렇게 일하셨구나. 우리가 지금 연약하지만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를 다시 세우실 것이다. 그런 믿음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저와 여러분들이 내가 내 인생이 좀 초라해 보일 수도 있고 내가 연약해 보일 수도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하나님이 택한 그 백성을 결코 외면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시 일으키시고 세우신다라는 것을 확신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관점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관점입니다. 하나님이 이것을 기록할 때 하나님이 어떤 마음으로 기록했을까? 오늘 7장 말씀을 보면 북이스라엘의 지파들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6지파를 기록하고 있는데 잇사갈, 베냐민, 그리고 베냐민은 남유다 지파죠. 예, 그리고 납달리, 므낫세, 그리고 에브라임, 아셀 지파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베냐민 지파는 8장에서 다시 한번 더 많은 분량을 차지해서 다시 한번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 하나님은 이 북이스라엘의 이 지파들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는데 내용들을 보면 굉장히 간단간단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북이스라엘 지파들이 포로된 이후에, 나라가 멸망한 이후에 그 지파들은 사실은 흔적도 없이 점점 사라져가고 연약해져가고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아예 기록조차 안 한 지파들이 있습니다. 그 지파는 두 지파가 있는데 단과 스불론 지파는 아예 기록도 없습니다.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그들이 나라가 망하고 흩어진 이후에 어떻게 되는지 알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흔적도 없이 그냥 사라져 버린 것처럼 보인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명맥을 이어가지 못하고 있었던 것으로 추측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내용들을 쭉 읽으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갖는다면 어떤 마음이었을까를 생각을 해보면 이렇습니다. 하나님은 어쨌거나 다시 돌아온 그 지파들, 그 12지파들을 전부 다 기록하고 싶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북이스라엘의 그 지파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우상숭배하고 그래서 하나님을 떠났던 그런 지파일지라도 하나님 그 지파들을 그대로 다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이제 유다와 베냐민 지파, 이 남유다를 형성했던 베냐민과 유다 지파를 중심으로 지금 이게 기록되어 있지만, 그래도 북이스라엘에 있었던 10지파를 하나님은 외면하지 않고 그들을 다 기록을 하고 있고, 그리고 여기 기록되지 않은 단과 스불론을 생각할 때 하나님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그 지파도 내가 택한 지파들인데 그들이 돌아오길 원하는 그런 하나님의 마음, 그 마음이 여기 담겨져 있는 겁니다. 본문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 공백과 여백을 볼 때 하나님의 마음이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 잃어버렸던 그 지파들도 다시 돌아오길 원하는 것. 그것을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9절을 보면, 9절 1절을 보면 제일 첫 1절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온 이스라엘이 그 계보대로 계수되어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온 이스라엘이라고 한다면 12지파 전체를 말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하나님께서 택한 전체 지파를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속에는 그 12지파가 다 있는 거예요. 여기에 기록이 되지 않았지만, 단과 스불론은 기록되지 않았지만 하나님은 그들도 언젠가는 다시 돌아올 것이다. 언젠가는 그들을 다시 찾고 다시 회복할 것이다. 그런 마음으로 지금 최선을 다해서 지금 흔적을 알 수 있는 그 지파들의 이름들을 다 기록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하나님의 택한 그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이 끝까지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해서든 다시 찾기를 원한다라는 거예요. 아무리 연약해지고 아무리 정말 보잘것없는 그런 모습으로 변했을지라도 하나님은 그 이름을 찾아서 그 이름을 기록하고 싶어 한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어느 집사님의 이야기를 들었는데 자기 아이가 어렸을 때 영어로 뭘 발표하는 유치원에서 그런 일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 집사님 워낙 바쁜 분인데 그 자기 자녀가 그 영어로 뭐 발표하는 것 때문에 하루를 다 빼가지고 거기에 참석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자기가 하루를 다 빼고 참석했는데 자기 자녀가 한 것은 고작 A, B, C, D, E 이거 하고 끝났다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A, B, C, D 이거 들으려고 내가 하루를 다 뺐단 말이야, 이런 생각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아빠, 엄마의 입장에서는 어떻습니까? 내 자녀가 A, B, C, D 하는 것만 해도 너무너무 놀라운 거예요. A, B, C, D만 해도 막 천재인 것처럼 보이고 A, B, C, D만 해도 막 너무너무 흥분되어 보이는 것입니다. 그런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가 아무리 연약하고 우리가 아무리 부족할지라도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정말 미약한 기도를 할 수도 있고 또 온전하지 못한 그런 모습으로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놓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관심을 갖고 또 언젠가는 다시 돌아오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 그런 분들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신앙생활 하는데 너무 참 왜 저렇게 신앙생활 할까 하는 분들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떠난 그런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우리의 눈으로 보지 마시고 하나님의 눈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하시는 놀라운 일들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회복은 과거의 영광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회복은 미래의 소망으로 나아가는 것이 진짜 회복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역대기에서 이 기록들을 보고 과거의 이름들을 보고 있지만 과거로 돌아가자는 얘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과거의 그 솔로몬의 영광으로 돌아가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하실 그 하나님의 나라, 그 하나님이 하실 일들, 그것을 바라보며 회복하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인생의 회복은 과거에 내가 좋았던 시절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새롭게 하실 일을 놓고 우리의 인생이 회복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런 회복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회복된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써가시는 것입니다. 세상의 역사는 문서를 통해서 기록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생명의 역사, 구원의 역사는 지금 현재 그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된 사람, 하나님의 그 구원을 맛보고 있는 그 사람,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져 가고 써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있는 하나님의 텍스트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과거의 영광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앞으로 하실 그 놀라운 일들, 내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루실 그 일들, 우리 교회 가운데 하나님께서 행하실 새로운 일들, 그 일들을 향하여서 회복되어지고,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살아있는 텍스트가 되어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나라의 역사를 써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역대기에 있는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 그 이름이 죽은 이름이 아니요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되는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내는 그 이름들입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이 역대기에 한번 내 이름을 한번 적어놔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나님, 나도 그 살아있는 텍스트, 그 하나님의 그 역사 가운데 있는 한 사람 맞죠? 하나님, 나도 그 안에 있는 사람 맞죠? 라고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역대기에 나온 족보를 함께 읽으면서 그 당시에 이 족보를 읽었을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으로 한번 읽어봤고, 또 이것을 기록한 그 하나님의 마음과 심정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읽어봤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살아있는 역사가 되기를 원합니다. 살아있는 그 하나님의 회복을 경험하는 인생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어떠한 모습으로 나와 있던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반드시 회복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회복은 다시 과거로 회귀하고 과거의 영광을 회복하는 것이 아니라 내 인생 가운데 새롭게 행하실 그 하나님의 일들로 회복되어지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 회복을 경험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회복 안에서 살아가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